처음에 미국 왔을 때는 모든 게 다 비싸 보이고 이제 마트에 가서 뭐 코스트코 가서 쇼핑을 할 때 뭐 삼 불이라고 하면 삼 불이라고 느껴지지가 않고 그날 그날 환율에 따라서 제가 머릿속에서 계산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하고 있더라고요. 또 식당에 가서 뭔가 이십 불 라면을 먹었는데 이십 불로 팁이 붙어서 나온다는 그런 사실들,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도 참 생소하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는 외식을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극한으로 좀 노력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음, 외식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주변에 이제 언니들이나 뭐 남편도 그렇고 그래도 좀 즐길 건 즐기면서 하자. 우리가 미국에서 살아보는 거, 살기 시작한 거는 아주 좋은 경험일 텐데 젊고 예쁜 신혼을 즐길 만큼은 좀 쓰고 <laughs> 살자 해가지고 지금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외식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